마이에프엠 구십일 점 삼 메가헤르츠 서대문 공동체 라디오의 Zoom In 서대문. 아, 십이월 날씨가 이상한, 하여간 날씨가 이상합니다 요즘에. 하여간 그런 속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Zoom In 서대문 황호완입니다.
네, 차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에 날씨가 정말 아 진짜 이게 뭐가 오나 보다 싶은 날씨.
뭐 겨울 장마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겨울에 뭔 비가 이렇게 <laughs> 정말 아
<laughs> 이제 이게 방송 나갈 때는 이제 뭐 그쳐 있고 엄청 추워졌을 거긴 한데
아니 근데 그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그냥 이, 이 시점 십이월 달 요, 요때쯤에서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 게 이게 좀, 좀, 좀 평상적인가 평, 평상시와 너무 다르고 이래서 오히려 또 겨울은 또 한파라고 하고, 그러니까 날씨가 약간 유럽하고, 아 유럽은 참 한파라고 해서 유럽하고 요쪽 우리 동네에서 한, 한국하고 약간 날씨가 뒤바뀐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러기도 하고 너무 날씨가 따뜻하고. 네.
자, 어쨌든 뭐 예비 후보 국, 내년에 있는 총선 예비 후보들이 속속속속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시즌 시작된 거고 원래 예비후보 등록의 시작은 십이월 십이일이거든요.
그쵸?
네, 그리고 이제 각 당마다 어, 당의 이름으로 이제 등록하실 분들은 어, 국민의힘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민주당 같은 경우는 검증위원회가 있어요.
예.
그래서 검증위원회를 통과한 경우에만 등록을 할 수 있어요.
통과해야. 음.
통과하지 못하면은 등록할 경우에 나중에 불이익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네 이제 검증위를 통과해야 됩니다.
아, 불이익을 받는 거. 어.
예비후보 등록하는 것도.
어. 어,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그때 그 검증위원회 보니까 두 명이 갑 한 명, 을 한 명 이렇게 있었던 게 그게 의미는 있는 거였군요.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사실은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뭐 십이일 뭐 됐다고 해서 준비했던 분들이 다 우르르 이제 등록하는 건 아니고,
보통 현역들은 등록 잘 안 하죠.
네, 보통 뭐 그러긴 하는데, 근데 이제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출마할 때는 뭐 사퇴 안 하고 예비후보 등록해도 그냥 똑같기 때문에 뭐 지금 빨리 하실 수도 있고 뭐 천천히 하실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검증인을 이제 지금 통과시키든 뭐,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건 천천히 보면 될 것 같고, 뭐 진보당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거의 일 년 전부터 후보를 미리 선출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얼마 전에 그 국회에서 전국에 팔십사 명 정도인가 출마한다고 공동 기자회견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laughs> 거기는 준비성이 너무 빨라가지고 되게 <laughs> 준비성이 좋아. 네. 어, 전국에서. 예, 뭐 지금 뭐 예를 들면 뭐 진보정당들끼리 뭐 연대, 뭐 연합 등등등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보니까 지지부진해서 그냥, 그냥 다 따로 할 것 같습니다.
아, 그거는 모르죠. 또 선거 막바지 가면은 대타협이 뭐 이루어지고 그럴지는.
음. 그러면 내가 잘못한 것으로, 예상을 잘못한 것으로. <laughs> 네. 한번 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서대문 갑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서대문 갑에 지금 예비후보 등록한 사람은 둘 다 십이일 날 등록을 했네요. 그냥 그 예비후보 등록 그 당일.
네, 젊은 후보 두 명이 지금 등록되어 있습니다.
예. 예, 한 명은 황두영. 뭐 우리 주민서대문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원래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했었던, 예, 예, 이 등록을 했고요.
네, 이 빈 공간에 있던 사람. <laughs>
어, 갑이고, 어, 어디까지 소개를 해드릴까요? 경력까지 소개를 해드릴까요? 전, 예, 예.
경력 두 줄이니까 두 줄은 소개해 주세요. 네.
전 국회의원 보좌관이었고 전 청와대 정무수석실 행정관이었습니다. 음. 뭐 행정관이 뭔지는 잘 모릅니다, 저는. <laughs> 그랬고요. 또 그 다음에 아, 민주당으로, 예, 더불어민주당 소속은 더불어민주당이고요. 그 다음에 어, 진보당 어, 소속의 손솔 씨가 등록을 했습니다. 어, 경력은 진보당 수석대변인 현, 예, 그리고 전 이화여자대학교 총학생장이었습니다.
현재.
얘가 갑 여기까지.
네, 네.
약, 네, 약간 이런 느낌이 이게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약간 국민의힘의 갑의 상황을 좀 보여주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갑은 두 명만 지금 등록된 상태입니다.
사실은요. 뭐냐면은 을은 등록을 했거든요, 누군가가.
뭐 그 등록했어도 저는 이제 그 국민의힘이 민주당 같은 그런 좀 이게 과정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게 있다면은 저기 검증을 통과했을지는 <laughs> 잘 모르겠지만, 이제 그게 없다면 이렇게 이제 등록하실 수 있으니까 그건 뭐 이제 자유의사에 따라서 하실 수 있는 거고
<laughs> 네, 네, 네. 여기 국민의힘은 제가 볼 땐 자유의사를 일단 등록할 때 그냥 해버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안 그러면 지금 갑을이 국민의힘 조직위원장도 없는 상황이라서 네.
그쵸. 뭔가 좀 정리한테 나오고 있다는 사람들이 쭉 더 그냥 해볼 수도 있을 텐데 안 되고 있는 거로 봐서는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을을 소개해드리면은 어, 이 세 분이 등록을 했는데요. 세 분 다 십이월 십이일 마찬가지로 이제 어, 뭐지? 예비후보 등록 시작된 날, 예, 하셨습니다.
네, 문 열자마자 네.
일단 민주당부터 소개해드리면 문석진 어, 전 서대문구청장, 현 어, 서울회계사무소 대표 공인회계사가 등록을 했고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 갑에선 황두영, 을에선 문석진,
이렇게 민주당에서는 현재 일 차 네, 통과된 상태입니다.
예, 그렇죠. 그 적격하다, 부적격 사항이 없다.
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됐고 국민의힘은 이동호 전 여의도 연구원 상, 상근부원장, 전 서대문구 을 자유한국당 당협위원장.
이제 자유한국당 시절에 그때 이제 을 지역위원장이었던 거예요.
자유한국당 시절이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
아, 자유한국당이라고 했을 때 자유한국당이 아니고 어, 자유한국당이요?
<laughs> 나 진짜. 자유한국당 이게 전, 전광훈 목사하고 같이 가가지고 당을 하나 만들었었더라고요.
아, 아.
그때. 그러면서 이제
국민의힘 이전 이- 이름이 뭐였었죠?
몰라, 기억이 안 나.
미, 미래통합당이었나?
뭐, 아니, 그쪽 그 당시에는 없었습니다. 보니까. 아, 그래서 이분이 뭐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 그, 그 하는 정보, 이런 개인 정보 이렇게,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위키 같은 사이트에 가서 보면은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경력은 없어요.
어,
다 그 이후 때쯤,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하고 같이 했었던
음. 이게 뭐 새누리당이나 뭐 이렇게 그때 미래통합당이나 뭐 이러긴 할 텐데.
그때 이제 그 기독 자유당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그 흐름 속에서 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레벨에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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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자유한국당 해갖고 따라했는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깜짝 놀랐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그 당이 아니죠. 예, 하여간 그랬고 이분은 좀 이렇게 약간 무서운 구호를 이렇게, 아, 이거 이분 길게 말하면 안 되긴 하는데 이게 뭐야, 저, 그 뭐지?
음, 네.
이게 공정하게 하려면 길게 말하면 안 되는데, 예, 주사파 척결이라는 <laughs> 거를 하고 있고요.
네, 다음 넘어가세요.
그다음에 진보당 후보입니다. 전진희 후보고요. 어, 현 서대문 주민대회 조직위원회 공동조직위원장, 그리고 현 진보당 서대문구 위원장입니다.
네. 서대 그 진보당은 서대문 갑 을이 그 나눠진 상태는 아니거든요.
이렇게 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서대문구 전체위원회 위원장.
예. 네. 보통 여기가 이제 그냥 행정조직, 행정구역으로 그냥, 그러니까 보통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은 그, 그렇죠.
네. 국회의원 지역구별로.
국회의원 지역구로 당협이나 뭐 지역위원회를 이렇게 하는 데 반해서 진보정당들은 주로 이제 행정조직으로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죠. 네. 예비후보 지금까지 다섯 명, 예, 소개해드렸고요. 네.
앞으로 계속 더 등록을 많이 하실 거고 꼭 당인이 아니더라도 무소속 중에서도 또 늘 나오셨기 때문에 또 몇 분은 나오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국민의힘 후보들 조금 이제 모시려고 하고 있는데 조금 여의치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균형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갑은 완전히 오리무중이고.
뭐 본인이 인요한 얘기했잖아요.
아니 요즘 또 분위기가 그 혁신위원장 그만두면서 완전히 이제 낙동강 오리알 된 느낌이었는데 그분이 말씀하셨던 대로 진행은 되고 있잖아요.
<laughs>
또 윤심이 그쪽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혁신위원장 그만두고 용산에서 밥 먹을 때 어, 나와라 마라 뭐 이렇게 했다는 언론 이야기들이 있어요.
어, 뭐 그래. 아니 뭐 근데 지금은 뭐 그 거기 뭐 비대위원장 얘기도 나오고 있는 판이라서.
근데 어쨌든 본인이 이제 출마 안 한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출마 안 한다고 했는데 출마를 다시 하는 그런 뭐,
그러니까 정치인의 말을 어떻게 번복시킬지는 모르겠지만 출마하신다면 근데 이제 본인 말로는 이제 안 한다는 거는 스스로 한 말이니까
예. 이게 그 정도까지는 갈 수 있겠지. 아무도, 그러니까 갑을 아무도 못 나오게 정리시켜 놓은 상태에서 아, 인연 말고는 없습니다. 약간 이런 명분을 주면은 이제 못 이기는 저, 제가 대의를 위해서 한번
세상에 누구 말고는 없는 게 어디 있겠어요.
해보겠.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준다는 얘기지.
네.
<laughs> 뭐 그러면은 또 모르겠죠. 하여간. 네.
그리고 을도 모르겠어요. 을도
어쨌든 송주범 전 정무부 시장이 있고, 근데 또 그분 말고는 또 딱히 또 뭐 있나요?
네네.
검사가 내려온다거나 뭐 위에서 뭐
뭐 저의 지금 예측은 계속 저도 틀리고 있어갖고 뭐라고 말하기는 어렵고.
누구
아, 이제 뭐 안 나오실 것 같아서.
<laughs> 원희룡 얘기했었잖아요 그때.
어, 원희룡 장관은 여전히 서대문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해요. 음.
개항을 한다고 했다가.
계양을은 당에서도 좀 뭐 잘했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말리는 분도 있고 뭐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뭐 국민의힘이 약간 몰이 오리무중인 상황인 거고. 네, 저, 저 보죠. 이게 나오는 뭐 새, 뭔가 새로 업데이트가 되는 대로 소개를 해드리는 것으로.
네, 예비 후보 등록은 또 되시면은 다음 주에 또, 예, 저희 확인해 보고.
예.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에 이제 이름이 오르신 분들은 좀 저희가 최대한 초대를 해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나왔었던 김홍국 후보 같은 경우도 등록을 하겠다고 했는데 아직 안 했네요. 보니까.
아, 거기 이제 민주당 검증이 아직 네, 명단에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구나. 그게 약간 이렇게 매일매일 수시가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띄엄띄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까지 이 차 발표가 된 상태라서요.
아 그렇구나.
네.
고, 고 사이클이 안 맞아서 그랬을 수도 있겠군요.
그리고 이제 많은 후보가 또 이제 제출하니까.
네. 그러네.
예.
예, 좀 나눠서 할 수도 있겠군요. 아, 그러니까 그 곡에 있다는 걸 제가 약간 머릿속에서 까먹고 보통은 그냥 예비후보 그러면 예비후보 해버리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검증 통과됐어도 이제 뭐 서류 준비나 등등등 이제 본인의 예, 호흡에 따라서 등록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비, 뭐 총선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두 번째로는 주민자치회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지금 사실은 주민자치회 관련이나 뭐 참여예산이나 뭐 협치 이래가지고 이 주민들이 엄청나게 많은 그, 그 주민 감사 청구를 했어요. 거의, 거의 뭐 서대문구청에다 감사 청구 폭탄을 그냥 막 집어던진 거죠. 그게 파크골프장부터 해가지고 지금 줄줄줄줄줄이 뭐 지금 저희 이도 우리 방송국에 있는 동네도 지금 또 주민청 감사 청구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죠? 그러면은 막 지금 거의 한 일 년 동안에 지금 감사 청구가 한 일곱 개, 여덟 개 막 이렇게 되고 있는 건데 결과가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어, 주민 그 기억을 좀 되살려서 작년에 이제 주민자치회 같은 경우가 총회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주민자 그, 그 뭐 과에서 담당 과에서 공문이 내려와 가지고 하지 마라 라는 공문이 내려왔다가 네, 자치행정과에서 하지 말라라는 어떻게 보면 취소 공문이 내려왔다가 갑자기 반발을 하니까 아니 취소가 아니고 연기, 이 공문이 또 내려오고 뭐 약간 이래서 다 연기하고 홍제 삼동만 그냥 약간 반발하면서 진행을 했고 뭐 요 이후에 이제 요 내용 가지고 뭐 조례나 뭐 법이, 법은 없죠 참 조례나 뭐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이게 제대로 된 것이냐에 대해서 주민감사 청구했는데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치행정과 진행을 하셨죠. 네.
그래서 어, 주의 처분 하나, 권고 하나.
네.
주의 처분은 어, 제가, 제가 말씀드렸던 그 상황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취소, 그 다음에 다시 연기, 뭐 이랬던 나왔던 어, 공무원 그렇게 보낸 거에 대해서 제대로 적절한 일처리를 하지 않았다.
부서에 대해서. 음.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처분해라. 감사 담당관이 라고 하는 내용이었고, 권고는 어, 조례가 있지 않냐. 구의회 그, 그, 그 서대문구의 조례가 현재 조례가 있고 뭐 조례를 바꾸고 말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뭐 시도는 뭐 그건 알겠는다.
어쨌든 현재 예.
지금 현재 조례가 있는데 있는 조례는 지켜야 되는 거 아니냐. 지켜라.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권고. 요 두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뭐 그렇게 받아도 별로 움직임이 있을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약간 되게 그 그러니까 이럴 때 구청 공무원들의 가장 큰 그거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그 행정부에서 내려온 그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표준 조례안? 여기에서 벗어나지 않겠다라는 뭐 의지를 뭐 국장 차원에서 대놓고 밝히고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참 애매하긴 한데 어, 지방자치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외부에서 이렇게 그 지방행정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감나라 배나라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사실 뭐 그 상급 기관인지 아닌지도 따져봐야겠지만 그런 부분이 또 있고, 또 그거를 이제 청구한 주민들 입장에서는 내, 내부적으로 논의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외부의 그런 이제 힘을 빌려서 판단해달라 이 요청을 한 거잖아요.
그쵸. 음. 그쵸. 그쵸, 그쵸.
어쨌든 외부의 판단으로는 지금 이제 부서주의와 조례를 잘 지키라는 공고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 주민들의 입장에 이제 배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고, 다만 이제 구청 같은 경우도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겠다 이러는 건데, 제가 보기에 중요한 거는 본인들이 지방자치를 앞세워 가지고 우리 길을 가겠다고 하지만 그러면은 이제 그 지방자치의 근간이 되는 주민들의 위임받은 이제 권한인 거잖아요.
그쵸, 그쵸. 예. 음.
그럼 또 주민자치도 잘 이렇게 지켜주고 존중해주는 게 적절하지 않겠나.
예. 아, 이게 약간 누 지난번에도 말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고, 말이 길어지면 안 되긴 하지만, 그러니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고, 지난번 뭐 몇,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이성헌 청장이 서울시와의 관계에 있어서, 야, 우리가 왜 서울시 밑에 있는 거가 아니지 않냐, 우리 약간 동등한 관계 속에서 뭘 한번 하고 싶어라는 인터뷰를 분명히 했어요. 근데 약간 이런 사태에 오고 이랬을 때는 마치 행정안전부의 아래에 있는 것처럼 표준조례안이 마치 무슨 뭐 그 법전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대응하는 건 사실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건 이제 그 모순이고,
그러니까 피, 예, 필요할 때 그냥 자세를 취하는 것 같아서. 오,
그러니까 일종의 근데 지방분권을 이야기하고 지방자치를 얘기하면서 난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논리가 맞겠지만 일종의 영주 느낌이에요.
그쵸. <laughs> 아, 그치.
내 성인데, 내 성에서 내가 알아서 할 건데 왜 건드려?
그러니까 서울시는 왜 건드려?
예.
<laughs> 그리고
근데 가, 같은 당이니까 좀 잘 푸시해라 맨날 말씀드리지만,
행안부의 조례, 표준 조례안이 내가 생각하는 거랑 비슷하니까 맞으니까 뭐 그냥 그거는 받아야지.
음.
표준 조례안이니까 표준 조례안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또 약간 어긋나는 경우에는 아유 왜 이래, 내가 아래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방식으로 좀 보여서.
그 표준 조례안도 엄밀하게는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예.
그쵸.
근데 아직 마치 불법인 것처럼 얘기해요. 이걸 어기면은 불법인 것처럼 공무원이 얘기하고 다닙니다. 저는 약간 이것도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뭐 불법이냐 뭐 <laughs> 그런 표현도 좀 적절하게 해야 되고 중요한 거는 일 년 반 지금 임기가 지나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근데 제가 그 얘기를 왜 불법이냐면 제 얘기가 아니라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 구청에서 그런 거는 그렇다 치고 어제 일 년 반이 지금 임기가 지나갔잖아요.
그거를. 그 구청 공무원이 얘기한 것 같아서. 네네.
우리가 늘 말하지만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다 라고 하는 그걸 좀 빗대서도 그렇고 주민자치라고 하는 게 이렇게 지금 형해야 될 내용이 아닌 거고 또 이걸 잘 활용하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좀 너무 안타깝다라고 마지막 마지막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네. 네. 자, 이제 일 부는 마치고요. 이 부에서 이제 또 우리 그 예비후보 등록하신 분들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일 부 마치는 노래로는요. 이제 지금 그렇게 정하기로 했어요. 다음에 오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약간 이렇게 보여, 연상하는 노래, 이걸 틀어드리려고 합니다.
연상하게 하는.
들어보시고 누군지 알아맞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들으실 노래는 영화 키다리 아저씨의 오에스티입니다. 아, 누가 불렀냐면요. 그 누가 불렀습니까? 제가 불러, <laughs> 부른 게 누가 불렀는지를 까먹어.
어쨌든 키다리 아저씨 하면 서대문의 키다리 아저씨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어쨌든 부르신 건데 임현영 씨가 부릅니다.
<laughs>
사랑은 봄비처럼 이별은 겨울비처럼.
와.
겨울비 내리고 있어요 요즘에요. 겨울비처럼 노래 들으시면서 이 부 초대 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